진리이만나 하나님께 합당히 행함. 성경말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 그것은 그분 자신의 왕국과 영광 안으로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께 여러분이 합당하게 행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8절. 그러므로 여러분의 하늘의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온전하게 되십시오. 빌립보서 1장 21절. 왜냐하면 나에게 있어서 삶은 그리스도이고 나에게 있어서 죽음은 유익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습니까? 무엇을 그분과 견줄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 자신만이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으며 그분과 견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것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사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매일 생활은 하나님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께 상당한 가치가 있고 하나님과 견줄 수 있으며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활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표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살 수 있습니다. 개는 분명히 개의 생명을 가지고 있으므로 개와 같이 삽니다. 같은 원칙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같이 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우리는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그분의 생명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우리는 그분을 사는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전능자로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어떠한 생명 관계도 없으며 여러분은 그분과 아무 관계도 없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떠나 있고 그분 밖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그분과 생명의 관계가 있으며 여러분은 그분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담대하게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분을 살 수 있다 라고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고 있으며 그분을 삶으로 그분께 합당히 행할 수 있음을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